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차 함수의 일반형이에요. 우린 지금까지 표준형, 아, 기본형하고 표준형 배웠는데 일반형이야. 일반형은 뭐냐면 이게 선생님이 아까 y는 a의 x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뭐 이게 표준형이라고 했잖아. 근데 얘를 갖다가 선생님이 풀어서 써볼게. 얘는 ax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피엑스 플러스 ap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선생님이 귀찮아서 이거를 b라고 하고 이걸 c라고 쓴 거야. 그래서 얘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뭐 이렇게 쓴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표준형을 풀어서 쓴 게 일반형이야. 표준형을 풀어서 쓴 거. 표준형을 풀어서 쓴 거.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우리가 이 그 이걸 일반형이라고 하는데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건 그러니까 표준형을 풀어서 쓰면 일반형이 돼. 풀어서 쓰면. 풀어서 씀. 그런데 우리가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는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돼요. 이게 완전 제곱식이야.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는 완전 제곱식으로 고치는 거야. 자, 선생님이 그걸 해볼게. 여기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어. 그럼 얘가 a로 묶어주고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완전 제곱식으로 하는 건 여기에 반의 제곱, 이에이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더해줬으니까 빼줘야겠지. 이렇게 여기가 중괄호로 바뀌어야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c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얘가 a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이 되고 이거 마이너스 사에이 제곱분의 b제곱인데 여기 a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이렇게 나와요. 플러스 c. 그래서 요걸 통분을 하면 a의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놈은 어떤 놈이냐, 이놈은 어떤 놈이냐 하면 원래 이놈은 요, 선생님 여기 쓴 거하고 똑같은 얘기야. 얘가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면 이렇게 된다. 결과적으로 이거는 이거의 그래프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게 된다, 이런 얘기지.
맞잖아, 이게. 여기 아까 평행이동에서 얘기했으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y축으로는 그냥 그대로 요거. 원래는 이쪽, 원래는 이쪽 편에 있어야 되는 거지. 어, 이게 혹시나 해서 선생님이 다시 써놓는다. 원래는 이런 거죠. 원래는 y 플러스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는 a x 플러스 이에이분의 b의 제곱. 그래서 y축으로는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옮긴 거고, x축으로는 마이너스 이에이비, 이에이분의 b만큼 옮긴 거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여기서의 꼭지점은 당연히 요 놈이 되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도 당연히 이렇게 되지. 꼭지점의 x좌표가 축의 방정식이니까. 그래서 원래, 원래 이 그래프를, 원래 이 그래프를 이만큼 옮긴 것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꼭지점도 여기에 영, 영에서 이렇게 변하는 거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도 원래 이게 x는 제로에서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로 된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좀 알아둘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아, 우리가 표준형에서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표준형에서 알 수 있는 거. 표준형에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당연히 꼭지점과 축의 방정식이야. 그 다음에 일반형에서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 일반형에서 알 수 있는 거. 일반형에서 알 수 있는 것은 y절편과 x절편을 알 수 있어요. 즉 y절편은 그냥 이거야, 이거. 이게 y절편이란 말이야. x가 영일 때. 이게 y절편이 이거야, 그냥. y절편. 일반형에서 이거. 얘가 y절편이잖아. 그럼 x절편은 어떻게 구하느냐? y를 영으로 놓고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얘를 인수분해하거나 아니면 근의 공식을 구해서 x절편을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 그러면 여기서 최종적으로 어, 이차 함수, 이차 함수 그래프 그릴 때 필요한 게 뭐냐? 필요한 거. 뭐 아주 정확하게 아니라 개형을 그리는 거, 대략적인 모양을 그릴 때 첫 번째 꼭지점, 두 번째 x절편, 세 번째 y절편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뭐가 필요해? 꼭지점 x절편, y절편. 근데 얘 어디서 구해? 표준형과 일반형에서 다 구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표준형하고 일반형에서 어, 꼭지점과 엑스와이 절편을 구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야. 반드시 기억해 두길 바래요.